장기간 입원이 필요한 재활치료 과정에서 환자와 보호자가 가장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병실 생활입니다. 특히 보호자의 상주가 필요하지 않은 병원이 있을까, 간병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걱정이 큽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이러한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을 운영하고 있으며 보호자 없이도 안심하고 치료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문 인력 상주, 보호자 없이도 가능한 병실 생활. 마이크로 재활병원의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보호자나 개인 간병인의 도움 없이도 입원 생활이 가능하도록 전문 간호 인력과 재활 지원 인력이 24시간 상주하며 체계적인 환자 관리를 제공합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에서는 의료진의 처방을 기반으로 일상생활 지원, 위생관리, 식사 보조, 기본 움직임을 도와주는 등 전문적인 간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환자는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회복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간병 선택 옵션, 환자 중심의 맞춤 간병 환경. 모든 환자의 상태와 환경이 다르기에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개인 간병, 공동 간병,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중에서 환자의 상황에 맞는 간병 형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전문 간호 인력이 병동에 상주하며 보호자 없이도 입원 생활이 가능. 개인 간병 보호자 본인이 직접 간병하거나 전문 간병인을 개별 고용하는 방식. 공동 간병 한 명의 간병인이 3에서 4명의 환자를 돌보는 형태로 효율성과 경제성을 고려한 방식. 환자와 보호자가 원할 경우 병원 내에서 협력된 간병 인력을 안내해드릴 수 있으며 간병 방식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유연한 선택은 환자와 가족의 부담을 줄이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줍니다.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서의 전문성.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된 병원으로 뇌질환, 근골격계 질환, 고관절 척추 수술 후 재활 등 기능 회복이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집중적인 재활치료를 제공합니다. 회복기 재활은 급성기 치료 후 1에서 3개월 내 기능 회복을 목표로 하며 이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예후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이를 위해 재활의학과 전문의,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언어치료사, 사회복지사 등 전문 다학제 팀이 협력해 환자의 목표 달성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병원 내에서는 환자의 일상생활 회복을 위한 다양한 평가 도구와 기능 향상 프로그램이 적용되며 퇴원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가 가능하도록 환자와 보호자를 대상으로 상담 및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뇌졸중, 골절, 척수 손상 등으로 갑작스럽게 일상이 멈춰진 환자분들이 신체 기능을 회복하고 다시 걷고 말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병원이에요. 정기적인 재활평가를 통해 개별 맞춤 치료 계획을 세우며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신경과 전문의가 함께 협진합니다. 2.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운영 병동.
병실에는 간호 인력이 상시 배치되어 있고 위급한 상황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요. 보호자가 옆에 없더라도 걱정 없이 안심하실 수 있는 이유입니다. 3. 다학제 치료팀과 체계적인 재활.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 간호사가 함께 팀을 이루어 환자 한 분 한 분의 상태에 맞는 치료와 케어를 진행합니다. 4. 재활 이후까지 이어지는 방문 재활 서비스. 퇴원 후에도 가정에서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주 2회의 방문 물리작업치료를 제공합니다. 병원 밖에서도 치료가 끊기지 않도록 돕는 것입니다. 보호자 없는 병실, 이제 선택이 아닌 기준입니다. 장기 재활 치료가 필요한 환자일수록 보호자의 동반 없이도 안정적인 병원 생활이 가능해야 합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운영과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서의 전문성을 기반으로 환자 중심의 의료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보호자 없는 병실이 특별한 선택이 아닌 환자 중심 치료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청주 지역에서 회복기 재활치료가 필요하다면 마이크로 재활병원에서 전문성과 편의를 동시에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건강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뇌졸중, 파킨슨, 척추 손상, 근골격계 수술 환자분들을 위해 400평 규모, 중부권 최대 규모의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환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평가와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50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도수치료, 통증치료, 작업치료 등 환자 맞춤형 일일 치료를 진행하여 정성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과 연계하여 예방, 수술, 재활의 원스톱 메디컬 케어를 통해 환자분들의 건강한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지역 환자분들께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회복기 재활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